오늘의 댓글은 매력 뿜뿜 넬코 친구가 kevin 오빠, 제가 오늘 중학교 가서 인적성 검사를 했는데 거기에 어려운 게 많아서 망친 것 같아 속상해하고 있었는데 kevin 오빠랑 꼬마 케빈이 재밌게 하시는 거 보니까 속상한 거 잊어버렸어요. 정말 그랬나요? 그래도 아마 시험 잘 봤을 거예요. 화이팅! 다음은 아뜨TV 친구가 안녕하세요. 오늘도 멋지고 예쁜 스텔라와 kevin 안녕. <laughs> 스텔라 언니 한국말 잘하시네요. 다음 방송에 제 댓글 올려주세요. 이 댓글 읽다 보면은 스텔라 한국말 잘한다 댓글 진짜 많은데 케빈도 깜짝깜짝 놀래요. 너무 잘해가지고. <laughs> 오늘의 영상이 재미있다면 좋아요와 구독은 필수! 알림 잊지 마세요 친구들. 그럼 오늘 영상 보러 출발! 안녕, 케빈이에요. 오늘은 스텔라 꼬마 케빈과 함께 장난감 해머킹 그리고 리얼 해머킹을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렛츠 플레이! 짜잔! <laughs> 친구들, 게임 방법 굉장히 간단해요. 이 해머킹을 손으로 해머킹! 이렇게 점수 나오죠. 오, 높은 점수 나왔는데? 875점 나왔잖아요. 이거 한 번, 그 다음에 짜잔! 이 진짜 해머킹을 가지고 합쳐가지고 저 두 번을 하는 거예요, 두 번. 알겠죠, 꼬마 kevin?
알겠어.
스텔라도 알겠죠? <laughs> 그러면은 순서를 어떻게 정할까? 순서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그래, 좋아. 가위바위보. 어? 케빈은 먼저 할게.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스텔라는 두 번째, 그 다음에 꼬마 kevin 세 번째. 그럼 바로 스타트 누르고 스텔라가 좀 들어줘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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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해머킹! 오! 843점! 오, 높은 점수 나왔어요. 다음 스텔라. 스텔라 응원해요.
하나,
둘, 해머킹! 해머. 오! 879. 스텔라 계속 이렇게 누르고 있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럼 기억해요. 879점. 다음 꼬마 카보. <laughs> 손 풀고 있는 거야, 꼬마 kevin?
아, 해머 킹!
알겠어, 꼬마 kevin.
아, 잠깐만. 아야, 아야.
689점.
예!
꼬마니까 그래도 689점이야. 꼬마 kevin, 근데 우리 한 번 기회가 남았잖아.
아, 맞아, 맞아.
짜잔! 진짜 해머킹을 가지고 높은 점수 내면 되는 거야. 그럼 진짜 해머킹! <laughs> 이렇게 영혼 없어요. 한다. 오, 깜짝아! 깜짝아. 깜짝아.
형아, 형아, 형아.
638점! 638점이면은 아까 840 몇 점이었으니까, 다음, 바로.
랄랄랄라, 랄랄랄라.
누나 화이팅!
화이팅!
하나, 둘,
해머킹! 킹!
아!
왜 이러지?
형아! 형아! 나 이길 수 있어!
꼬마 캐빈!
케빈, come on, 케빈.
캐빈!
바꿔!
하나, 둘, 셋.
셋.
이어! 이어!
오!
어, 잘해.
와! 첫 번째 대결은 케빈의 승리! <laughs> 2등이고 스텔라 123점 뭐예요? <laughs> 이제 잘할 수 있죠? 우리 이제는 연습으로 하고 이제는 미션이랑 미션 카드를 걸고 하는 게 어때? 벌칙도 있어야지, 게임은. 그치?
그래.
그래.
어?
미션 카드, 벌칙 카드를 가지고 하는 거야. 짜잔!
어?
미션 카드! 이 미션을 카드 뽑아서 이 미션대로 수행하는 거야.
어?
그럼 아까 꼴등이 누구였더라, 꼬마 케빈? <laughs> 스텔라가 이 미션 카드를 뽑아줘요. 얍! 오! 가장 낮은 점수의 플레이어 승리? 그럼 스텔라한테 유리한 거잖아.
어려운데.
<laughs> 어려운데? 그럼 일단 먼저 장난감 해머킹부터 하는 거예요. 그럼 스텔라가 먼저 해요.
뭐야?
257점! 그럼 잘했어요. 257점. 잘했어요. 257 기억해요. 257.
257.
다음은 꼬마 케빈 먼저 할 거야. 형 먼저 해.
형아가 먼저 해.
알았어.
나 긴장돼.
아!
예! 640! 644점.
꼬마 케빈의 해머킹! 부러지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407.
스텔라 승리.
형아, 잠깐만. 이 게임이 스텔라 누나한테 너무 유리해.
그러니까. 근데 이거를 작게 하면 돼. 낮게. 그럼 스텔라 출발. 스텔라 랄랄랄랄랄랄라 랄라. 나 이거 못하겠다. 이거 스텔라가 제일 잘하는 것 같아.
랄라.
스텔라 랄라. 서두르래. 다시. <laughs> 어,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더 어려운 거 아니에요, 친구들? 123점 똑같지? 오, 123점.
스텔라 누나 너무 잘해.
합해도 지금 400이 안 돼.
나 할까?
<laughs> 오, 머리 좋은데?
아!
123점. <laughs> 케빈을 위해서 한마디씩 해주세요.
케빈 못할 것 같아요.
뭐? <laughs>
형아, 내가 봐도 형이 꼴찌야.
하나, 둘, 셋, 셋, 셋. 친구들, 이게 낮은 점수가 123점 같아요.
잠깐만 봐봐.
<laughs> 봐봐! 123점이야. 이렇게 해서 미션 수행한 사람은 스텔라 승리! 그 벌칙 누구지? 난가? 나야?
그러면 형아, 그러면 내가 기회를 줄게.
어떤 기회?
벌칙을 뽑고 여기 보이지? 801점.
801점? 그거 넘으면은 벌칙 면제?
어.
스텔라 괜찮아요?
좋아요.
그 진짜? 알겠어. 일단 이거 뽑고 못 넘을 수도 있으니까.
자, 뽑아봐. 나는 이걸 추천해.
이거?
아니, 이거.
이거?
<laughs>
<laughs> 아, 근데 801점 넘으면 되잖아.
해봐봐.
해볼게. 과연 801점 넘으면 되지. 네! 하나, 둘, 셋! 캐빈 해머 킹!
못 넘었을 것 같아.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빨리, 알겠어, 해봐봐.
알았어, 알겠어요, 알겠어요.
빨리 해봐.
해머 킹!
우와, 우와, 우와.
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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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 오늘은 스텔라 꼬마 캐빈과 함께 장난감 해머킹 그리고 진짜 해머킹을 가지고 놀아봤어요. 재밌었나요, 친구들? <laughs> 왜?
재밌어요.
내 춤?
<laughs> 형아!
<laughs> 알겠어, 알겠어. 창피하니까 그만해. <laughs> 그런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친구들, 안녕!
안녕! <laughs>